안녕하세요, 성신입니다. 이천십팔 년 팔월 이십사일 이상세계 이어서 하겠습니다. 네, 말했던 대로 문제를 풀어놨습니다. <laughs> 이거 풀고 다음 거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읽고. 어떤 버튼에서부터 우선적으로 처리할지 생각해봐. 이번엔 그게 핵심이니까. 그리고 레버도 잘 활용해보도록 해. 잊었을까봐 말해두는 건데 파란 버튼은 사람만 작동시킬 수 있고 한 번 작동시키면 다른 기능들은 모두 off가 돼. 그래서 이제 이걸로 밟으면 됩니다. 야호! 아, 다시 현실로 돌아왔어. 이제 주인 자식이 또 멍을 때릴 시간이라 이거네. 무슨 소리냐 그건? 특정 현상에는 반드시 패턴이 있게 마련이지. 바로 그 패턴이 이제는 눈에 보이기 시작했다 이거야. 즉, 내 계산에 따르면 주인 자신은 이 타이밍에 뭔가를 가능성, 볼 가능성이 높... 안녕, 남주혁. 어? 아, 세이라 씨군요. 이왕이면 깜빡이 좀 켜고 들어왔으면 좋겠네요. 깜빡이? 뭔데 그건? 아, 아니요. 그건 신경 쓰지 마세요. 장난해? 그럼 처음부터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았어야지. 어쨌든 이렇게 갑자기 널 불러낸 이유가 있어. 이번엔 네 기억을 떠올리려면 트리거가 필요하거든. 잠시만요. 트리거요? 네 기억을 확실하게 일깨워줄 열쇠 같은 거지. 말하자면 세레브로 같은 거. 세레브로? 세레브로라니 그건 대체 뭐죠? 뭐 알아듣기 쉽게. 세레브로? 그게 뭔데? 나도 가르쳐줘. 세레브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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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레브로. 뭐지? 뭐 프로젝트 이름 같은 걸까요? 이 프로젝트의 codename은 세레브로일세. 이미 마무리 단계에 들어갔고 남은 건 자네의 도움뿐이야. 어떻게 잘 끝마칠 수 있겠나? 물론입니다. 생체칩은 이미 그걸 위한 보석이었으니까요. 좋아, 그렇다면 자네만 믿고 있겠네. 생체칩을 이용해서 뭔가를 하려 했군. 진정한 의미의 혁신도 이제는 얼마 남지 않았어. 아, 혹시 생체칩을 이용해서 사람들을 가상의 세계에서 살게 만드는 그런 걸 실험하고 있던 게 아닐까요? 이걸로 모두가 바라던 이상을 그릴 수 있을 것이야. 그럼 믿고 맡겨주십시오. 생체칩과의 연동에 문제없도록 책임지고 수행하겠습니다. 명심하게, 이것이 인류를 구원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는 것을, 모두가 바라는 이상 세계에서 살 수 있는 유일한 기회라는 것을.
맞는 것 같죠? 약간 느낌이. 프로젝트 세레브로? 축하해, 남주야. 또 기억의 일부가 돌아왔네. 뭐야 이게? 인류의 구원? 이상세계? 그래, 모두가 바라는 그런 이상적인 세계. 넌 그런 세계를 만들도록 명령받았어. 프로젝트 세레브로를 통해서. 나더러 그런 세계를 만들라고 명령했다고? 그뿐만이 아니야. 넌 그 명령을 착실히 수행했어. 그리고 세레브로를 완성시켰지. 그런데 거기엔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오류가 숨겨져 있던 거야. 그리고 그 오류는... 뭐, 그 얘긴 됐어. 지금은 네가 말해봤자, 지금의 너에게 말해봐줬자 의미 없을 테니까. 어쨌든 <laughs> 이젠 느낌이 오지? 본래대로라면 지금쯤 모두가 이상적인 세계에 있어야 했어. 지금처럼 아무도 바라지 않는 이상세계에 우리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저더러 어떡하라는 거죠? 제게 하소연이라도 하시는 건가요? 애초에 그게 내 잃어버린 기억이긴 한 건가요? 평범하게 살아온 내게 그런 엄청난 일을 맡길 리가 없... 네 기억인지 아닌지는 지금의 네가 신경 쓸 필요 없어. 너는 그냥 떠올리기만 하면 돼. 그리고 마지막에 선택만 하면 돼. 내가 원하는 남주역이 될 건지 아니면 네가 원하는 남주역이 될 건지. 그리고 다시 한번 말해주겠는데 난 널 돕고 있는 거야. 그리고 돕고 싶고. 하루하루 똑같은 일상 지겹지도 않아? 그런 생활을 매일같이 하고 싶어? 그러니까 지금 한번 다시 정해. 다시 회사로 돌아가서 아무 일 없었다는 듯 살 건지 아니면 원래의 너로 돌아올 건지. 원래의 나? 모두가 바라던 이상세계 건설, 그리고 그걸 바랐던 너로 돌아올 건지를 말이야. 모두가 바라는 이상적인 세계를 건설하고 싶었던 나? 그래, 어차피 마지막에 다시 한번 선택할 기회를 준다면 그때 가서 결정해도 늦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지금의 난 평범한 하루가 매일같이 반복되는 일상이 싫다. 모두가 바라는 이상세계. 어쩌면 거기가 내가 있어야 할 곳이 아닐까? 좋아, 너와 함께 하겠어. 뭐 예상했던 대답이었네. 그 전에 말해주었으면 하는 게 있어. 말해줬으면 하는 거? 나는 왜 기억을 잃은 거지? 그걸 실패해서 자기가 못 버텨서 지운 건가?
그걸 말해주지 않으면 나는 너와 계속하지 않겠어. 흥, 그래? 안 그래도 다음 떠올릴 기억은 그거에 관한 거야. 그러니까 직접 떠올려보지 그래? 그 말 정말 믿어도 되는 거겠지? 그것도 포함해서 확인해보든가. 뭐 좋아. 그럼 계속 해볼게. 이제 와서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돌아갈 수도 없으니까. 싱겁기는. 근데 은근슬쩍 자꾸 말 놓지 말지? 아까부터 거슬리거든? 아, 그건 저도 모르게. 이제 널 동료에게 데려다 줄게. 슬슬 짜증나기 시작했거든. 그러니까 남주혁, 네가 기억을 왜, 어떻게 잃었는지 떠올리고 나서 다시 보자고. 밖으로 나왔네요. 드디어 정신 차렸네, 주혁씨. 거봐라, 내 말 맞지? 뭐예요, 그 반응들은. 되려 제가 당황스럽게. 매번 우리가 당황하고 있을 노릇도 아니잖냐. 우리가 주혁씨를 신경 쓰지 않는 게 주혁씨를 위한 거라고 생각했거든. 그건 왠지 슬퍼지는 말인데요. 왜요? 다른 할 말이라도 있어요? 아니, 주혁씨의 평소 모, 모습이 평소와 달라진 것 같아서. 제가요? 뭐 그냥 기분 탓이겠지. 신경 쓸 거 없어. 그래요? 열심히 퍼즐을 풀어야 되나 보죠? 가자. 아이고. 그렇지. 아, 이번엔 뭔가 다른 느낌의 무대인데? 불안할 정도로 텅 비어있어. 라는 건 돌다리도 하나씩 두드려보고 건너란 뜻이겠구만. 와, 설마! 다 숨겨놓은 거야? 길을, 길찾기인가, 이제부턴? 이번엔 소리에 주의해. 그게 널 안전한 곳으로 인도할 테니까. 아, 무서운데? 갑자기 콱 하는 거 아니겠죠? 저 그런 거 되게 약하거든요.
빨라진다?
빨라진다?
됐다! 됐다! 이거 별로다. 우리도 모르게 버스에 탔다니. 필름이라도 끊긴 것 같은 기분이야. 그러게요. 그나저나 대단하네. 생체 칩을 해킹해서 이런 가상세계를 구축하다니. 물론 내가 만들어낸 환각에 불과하지만. 그리고 그 가상세계가 이상세계라고 했지? 그런데 왜 하필 그렇게 이상하게 뒤틀린 세계로 구축이 됐을까? 뭔가 이유라도 있는 걸까? 아, 혹시 우리 똑똑이 호구는 그 이유를 알고 있을까? 아이? 뭐, 뭐, 물론 알고 있지. 하하, 그러니까 이상세계라는 것은 소설 쓰지 마라 임마. 그대로도 늦지 않다.
또, 또 소리 맵이야? 이번엔 소리를 따라가봐. 그게 올바른 정답으로 인도해줄 테니까. 따라가고? 어, 무서운데? <laughs> 아니, 이게 더 무서워요. 아, 엄청 작게 들린다. 어딜 가도 똑같은데? 뛰어볼까요? 어떻게 되는지. 떨어지겠나? 어떻게 되는지 몰라서 더 무서운 걸 수도 있어요. 달려보겠습니다. 어? 음, 아, 이런 맵이구나. 오케이. 이번엔 어두워서 앞이 보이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소리에만 의존해서 어둠을 헤쳐나가봐. 소리의 크기가 변한다는 건 올바르게 가고 있다는 증거야. 그래도 소리가 변하지 않는다면 그건 보이지 않는 벽에 막혀있단, 막혀서 움직이지 않는다는 뜻이지. 잘 가고 있다면 중간중간에 또 다른 신호도 들릴 거야. 그리고 노이즈가 들리면 즉각 원래 위치로 돌아가도록 해. 늦게 반응하면 어떻게 될지는 잘 알고 있을걸? 길은 되돌아가지 말고. 참고로 이번에는 메뉴패드를 이용할 수 없을 거야. 어째서? 그러니까 내가 직접 네 생체칩의 정보를 백업시켜줄게.
어? 기억 치환이요? 그렇네. 잊고 싶은 기억을 지우고 원하는 기억을 그 자리에 대신 넣는다는 거죠. 누구에게나 잊고 싶은 기억이란 건 존재하네. 그 기억이 있는 한 고통은 계속 존재할 것일세. 진정한 이상세계는 그런 기억 속의 고통도 없어야 하는 세계야. 모든 아픔을 잊고 행복하게 살 권리가 있는 세계 말일세. 하지만 그런 식으로 기억을 조작하면 그래, 자기 자신을 잃어버릴 수도 있겠지. 하지만 그건 일정 범위 이상의 기억을 조작했을 경우라면 우리가 행하는 건 한 시절, 한 부분에 대한 조작이지. 때문에 자네는 전혀 걱정하지 않아도 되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네 지금 무슨 짓을 한 건지 아나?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짓을 해버렸고 스스로가 모든 기억을 지우고 분산시켰지. 그 고통에서 벗어나고자 그런 선택을 하다니. 어리석군. 하지만 시간 문제일 뿐이야. 모든 경우의 수에, 모든 경우의 수에 대비한 프로젝트 세레브로라면. 조금만 기다리고 있게. 준비가 되는 대로 사람을 보낼 테니까. 어, 풀었다, 풀었다. <laughs> 다행이다. 이번엔 다행이네요. 그래도 좀 나름 읽을 게 많아요. 내가 직접 내 기억을 부, 지우고 분산시켰다고? 내가 느끼던 고통을 없애기 위해서? 안녕, 남주혁. 이번에도 충격받은 표정이네. 뭐 그럴 수밖에. 본인 스스로 기억을 지웠다니 웃기는 일이지? 내가 느꼈다던 그 고통은 대체 뭐죠? 기억을 잃기 전에 내게 어떤 고통이 있었는데요? 살아갈 의지를 포함해서 네 모든 걸 앗아간 고통. 그건 이상세계의 감옥이야. 이상세계 감옥? 내가 말했지? 이상세계는 천천, 시간이 천천히 흐른다고. 그리고 그 이상세계의 이상세계, 다시 말해 심이상세계는 훨씬 더 느리게 흐르지. 하지만 그걸 세 번, 네 번, 열 번을 하면 어떻게 될까? 아, 다른 사람들이랑 다 틀어지는구나. 열 번? 그 세계의 일 년이 현실 세계의 일 초가 되는 거야. 그 말은 그러니까... 그곳엔 네가 갇혀 있었어. 심이상세계, 심이상세계. 이른바 심의 이상세계라는 곳. 넌 거기서 수백 년을 보낸 거야. 수백 년이나 그런 곳에서 지냈다고? 그리고 이것도 내가 말했었지? 이상세계에서 죽으면 생체 측이 그 정보를 빼갔다고.
즉, 너는 죽지도 못하는 곳에서 수백 년을 보낸 거야. 실제로는 고작 수백 초였지만 말이야. 그런... 그런 고통을 당했으니 미치는 게 당연한 거야. 그래서 넌 그 지역을, 그 기억을 지우려고 했지. 네 기억 속에만 존재하는 수백 년이란 세월을 지우기 위해서. 하지만 문제는 여기서 발생하고 마는 거야. 기억의 일부분을 치환 제거는 생체칩 조종으로 쉽게 가능하지만 수백 년이라는 넓은 기억의 범위만을 제거하는 건 불가능 그 자체였어. 그래서 넌 기억을 지웠다는 거야? 맞아. 그래서 넌 수백 년을 보낸 기억이 있었음에도 평범한 삶을 보낼 수 있던 거지. 하지만 나는 널 도와줄 수 있어. 너에게 필요한 기억만을 되살리고 필요하지 않은 기억은 그대로 지우는 거지. 그럼 모든 걸 잃기 전에 너로 돌아올 테고 모든 걸 제자리로 되돌려 놓을 수 있는 기회도 생기는 거야. 네가 저지른 짓을 만회할 기회까지도. 내가 저지른 짓? 그건 다음 기억을 되찾으면서 생각해보라고. 남주혁. 다음 기억을 되찾으면 알 수 있다는 건가요? 죄책감이 좀 들 거야. 그리고
그것이 네 심해 이상 세계에 갇힌 이유기도 하니까.
심해 세계에 갇힌. 그럼 지금처럼만 계속해줘. 이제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모든 진실이 밝혀질 그 시간이. 이제 정신이 들어, 주혁씨? 어? 이제 메트레일 앞이야. 곧 목적지라고요. 주인 자식이 원하는 답이 저기 있다 이거구만. 어, 어, 그렇지. 그럼 여기서부턴 내가 호두, 내가 호구를 맡을게. 메트레일에서 페포시 돌아다니면 아무래도 좀 그러니까. 그리고 주혁씨는 다른 것에도 신경을 써야 하잖아. 어, 네, 어. 그럼 그러세요. 그럼 가보실까? 메트레일 안으로! 본격적인.
뭔가가 시작되는 모양인데요.
그렇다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본격적인 게 시작될 것 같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